여러분들은 뭘로 사물을 봅니까? 에? 경쟁심으로 보죠? <clears throat> 경쟁심으로 보는데 배려심이라는 게 있죠. 배려심. 배려심. 항상 내가 대통령을 이렇게 몇 번 나가는데도 대통령 후보 한번 욕한 적 있나? 내가 지금 문재인 대통령 한번 비난한 적 있나? 없어요. 경쟁심을 가지면 안 돼. 배려심을 가져야 돼. 배려. 알겠죠? 항상 어머 저 대통령이 얼마나 힘들까? <laughs> 그래요. 우리도 힘든데, 우리가 이렇게 힘든데 대통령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? 이게 배려심이야. 근데 우리는 이렇게 힘든데 대통령 뻔뻔스럽게 놀고 앉아 있을까? 그래 안 그래요? 여러분들은 힘들면은 국가 지도자는 힘 안 들까? 힘들겠죠? 이게 배려심이야. 그러니까 내가 시험장에서 시험을 친다, 사법고시를 친다. 그러면 이 사법고시 치는 사람 마음이, 아, 저 앉아서 열심히 시험 치는 저 애들 보니까 공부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저 애들을 기다리는 부모들이 얼마나 지금 기다리고 있을까? 나가 좀 떨어지더라도 저 애들 좀 많이 붙었으면 좋겠다. 이게 배려심이야. 그래 안 그래요? 내가 붙는 것도 중요하지만 참 쟤 애들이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 안쓰럽다. 저 부모님들은 얼마나 저 노심초사하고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. 그러면 시험지를 바라볼 때 정답이 나타나는 거예요. 정답이. 이상스럽게 답이 쉬워요. 근데 난 저것들을 이겨야 돼. 난 저것들을 제치고 나는 검사가 돼야 돼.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시험지 답이 잘 안 보여. 이해가죠? 하늘은 그런 사람을 띄워주는 거예요. 경쟁심을 가지고 친구를 죽여야 내가 살겠다. 이런 사람은 애당초 성공하기가 틀려. 아시겠죠? 대통령 돼봐야 별일이 없어. 알겠죠? 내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국가에 어마어마한 행운이 오는 거야.